감기약이나 알레르기 약만 먹으면 졸려요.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? 오늘은 왜 항히스타민제를 먹으면 졸린지 그리고 대처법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우선 졸림의 원인은 대부분 1세대 항히스타민제 때문입니다. 대표적인 예로는 클로르페니라민, 디펜히드라민, 트리프롤리딘 등이 있어요. 이 약들은 히스타민 수용체를 차단할 뿐만 아니라 뇌의 각성 중추까지 억제해서 졸림, 집중력 저하를 유발합니다. 그렇다면 졸리지 않는 알레르기 약은 없을까요? 있습니다. 바로 2세대 항히스타민제입니다. 로라타딘, 펙소페나딘, 세티리진, 레보세티리진 등 이 약들은 중추신경계 침투가 적거나 거의 없어서 졸림이 훨씬 적습니다. 하지만 사람마다 차이가 있으므로 어떤 약도 100% 졸음이 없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복용하면 좋을까요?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1. 졸리는 약은 자기 전 복용하기. 2. 운전이나 기계 조작 전 복용은 피하기. 3. 약 성분 확인 후 2세대 항히스타민제 선택하기. 4. 의사약사와 복용 시간 종류 상담하기. 이 네 가지만 지켜도 졸림 부작용을 훨씬 줄일 수 있어요. 결론은 약이 졸린 건 내 몸이 나약해서가 아니라 약물 작용의 특성 때문입니다. 성분과 복용 시간을 조절하면 생활에 지장 없이 복용이 가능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건강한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 궁금한 건강 주제 댓글로 남겨주세요.